후보는 아까 어떤 분이 말씀하신 것처럼 입이 터지기 시작했습니다. 정치적, 정책적으로 완벽한 준비가 됐다고 생각하는 찰나였어요. 우리 캠프도 완벽하게 돌아가고 있는 걸 체감했습니다. 또 우리 캠프, 우리 동지들이 후보에 대해서 어느 정도 알아가는 시간이 막 지났어요. 어느 정도 안다고 생각해서 좋았거든요. 그런데 우리가 날벼락을 맞은 거죠. 그래서 얼마나 더 상심이 컸습니까? 근데 기본적으로 선거 캠프의 주인은 후보예요. 얼마나 끔찍이들 여러분들이 위해 주셨는지 몰라요. 사실 후보 놀이를 하고 나면 꼭 다시 해볼 만할 거예요. 여기 지금 이천이십육 년을 노리, 노리고 후보 놀이를 하고 싶어하는 사람 많아. 내가 다 지원할 겁니다. 그리고 선거운동도 재밌어요. 사실은. 이게 뭐 안 될 것 같은 팀들이 모여서 어느 순간부터 작동하기 시작하고 뜻이 하나로 모아지기 시작하고 기운이 돌기 시작하잖아요. 후보라는 존재는 시대 정신입니다. 적어도 가짜 후보가 아닌 이상. 그리고 모든 함께하는 분들, 동지들의 꿈의 통로예요. 시대 정신이 죽지 않듯이 우리가 가지고 있는 꿈의 통로가 그냥 죽는 게 아닙니다. 시대 정신 사라지지 않고요. 우리가 가졌던 건강한 꿈들 쓰러지는 법이 없습니다. 그죠? 답변이 없네. <laughs> 한바탕 잘 놀았죠? 네. 누구는 한여름밤의 꿈이었다고 할지 몰라요. 그런데 우리 모두가 한바탕 잘 놀았습니다. 약간 꿈꾸듯 꿈을 전파하고 꿈에 전염되면서 꿈을 강하게 깊게 꾸는 시간이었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너무 어, 지금 다들 유쾌하잖아요. 즐겁잖아 사실은 한편으로는. 그래서 뭐 제가 이른바 흠집 있고 이른바 흠결 있는 후보라서 여러분들이 특별히 고생하셨어요. 사실. 결국 네거티브를 넘지 못한 셈이에요. 한편으로 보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십이 년간 이 순간을 기다렸겠죠. 공개적으로 뭔가 발언할 수 있는 시간. 이 안에 너무 찼을 거예요. 물론 내색한 적도 없고 그것이 저를 붙잡아 놓은 적이 없습니다. 저는 할 일이 많아서 앞으로 나아가기만 했을 뿐이지 뒤를 돌아본 적이 없어요. 또 당당했기 때문에 나는 어, 매이지 않은 사람이었거든요. 할 일 천진데 뭐. 내가 특출난 게 아니고요. 운이 좋아서, 여러 가지로 운이 좋아서 제가 그런데 매진할 수 있었던 조건, 환경, 성격 뭐 이런 것들을 갖고 있었던 거예요. 누구든지 여러분들도 다 가능하다고 생각하고요. 정말 선거 비용 문제로 초장 삼 일, 구월 오일 기자회견을 앞두고 우리가 얼마나 치열하게 토론했어요. 다른 후보들 같으면 없는 문제예요. 그 사후 매수죄 때문에, 그 네거티브 때문에, 그 삼십억 때문에 우리는 합쳐서 열 시간 이상 토론했어요. 사실. 내가 호소했습니다. 나는 방안이 뚜렷했는데 아무튼 토론하지 않을 수 없는 거였어요. 워낙 중요한 문제이기 때문에. 그게 사실 기억에 생생한데 정말 기조 잡기가 어려운 거였어요. 그건 저라는 사람이 갖고 있는 특징 때문에 그런 거였어요. 다른 게 아닙니다. 누구라도 그렇게 기조 잡는 데 시간이 걸릴 수밖에 없어요. 예측은 끝이 없는 겁니다. 그 예측을 뚫고 입증하는 시간을 갖는 거거든요. 그래서 일어났던 거, 그래서 나아갔던 겁니다. 여러분들이 후보에 대해서 걱정 많이 해주신 거 잘 알고 있어요. 여러분들 기대에 못 미쳤던 거 인정하고요. 특히 초장에 프레임에 걸릴까 봐 코끼리는 생각하지 말라고 그렇게 당부를 하는데 내가 그 요구를, 그 기대를 충족시키지 못했습니다. 입만 열면 나는 막 대법원에서 지금 법리 논쟁하는 변호사야. 법리적으로 조져야 돼, 이것들을. 그래서 여러분들을 계속 실망시켰어요. 그런데 어느 순간 내가 깨달음이 왔습니다. 아, 나는 지금 세상의 법정에서 국민을 상대로 하는 사람이지 법관을 상대로, 검사를 상대로 야단치는 사람이 아니다 라는 자각이, 이건요, 개인적 자각이 오지 않고는 정말 귀에 못이 박히도록 우리 존경하는 고상만 선수가 또 우리 캠프에 정책하는 분들이라든가 정치적 조언을 하는 분들이 얘기하셨어요. 근데도 다 알아듣고 맞아 맞아 막 연습을 해도 질문 들어오면 딴 얘기 나가는 거예요. 얼마나 여러분들이 답답했을지 잘 알아요. 아, 그래서 정말 그 치열하게 토론했던 시간 잊지 못할 겁니다. 그러나 누가 뭐래도 이 선거팀은 드림팀이었습니다. 우선 후보가 그래요. 선대위원장이 그렇습니다. 공동선대위원장들이 그렇고 총괄선대본부장들이 그러신 거예요. 거기다 한 분 한 분 함께 하신 분들이, 여기는 이른바 정치꾼이 없어요. 여기에는 이른바 권력 의지로 충만해서 모든 거를 유불리론만 계산하는 사람이 없습니다. 저 사람들이 저열하게 바닥을 보이고 바닥을 치고 있을 때, 바닥을 다 드러내 보일 때 우리는 좀 더 품격 있고 높은 가치를 향해서 간다. 분명한 원칙이었습니다. 여러 번 발휘됐고요, 사실은. 우리가 그런 힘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여기까지 와서 오늘 이 자리까지 함께하고 있다고 저는 믿고 있고요. 오늘 이 자리가 저한테는 마치 한여름밤의 호숫가 같아요. 유명한 노래 있죠. 여름날의 호숫가 가을의 벤치, 알죠? 정말 그래요. 세월은 가도 무엇이 남았습니까? 우리 상호 간의 사랑이 남았습니다. 이런 일을 하고 나면, 프로젝트를 하고 나면, 대캠페인을 하고 나면 반드시 우정이 남아야 됩니다. 사람이 남아야 됩니다. 상호 존경심이 남아야 돼요. 오직 존경심이 있는 사랑만이 지속 가능성을 확보하는 겁니다. 우리는 서로 그것을 확보했기 때문에 성공한 캠페인이고 성공한 캠프라는 사실을 확인하죠? 다들 믿죠?
네. 네.
네. 자, 제가 무엇을 위해서 나왔습니까? 삼중 탄핵을 위해서 나왔어요. 여러분들 곽노현 들이대서 삼중 탄핵을 향해서 질주합시다. 당면 과제니까요. 그러나 선거가 끝나고 나면, 그리고 탄핵 국면이 지나고 나면 우리 사회를 치유하는 일에, 통합하는 일에 나서야 됩니다. 우리 사회에 가장 큰 문제들이 있어요. 기후위기는 물론이고 인공지능서부터 경제, 정치 양극화 문제, 남북관계의 신냉전화, 국제정세의 격변, 북핵 국면, 이런 모든 것들이 우리들에게 민주주의의 혁신을 요구합니다. 새로운 민주주의를 향해 갈 것을 요구하고 있어요. 저는 저의 소견은 다 밝힌 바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곽노현이, 곽노현들이 되어 주십시오. 여러분이 곽노현들이고 곽노현이 여러분들입니다. 곽노현은 여러분들로 말미암아 여러분들 덕분에 더 큰 몸을 갖게 됐습니다. 여러분들도 곽노현으로 말미암아 이 선거 캠프의 동지들로 말미암아 더 큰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더 큰 역량으로 더 큰 소명으로 초대받았습니다. 이 초대에 우리가 성실히 응해야 됩니다. 어떤 사람은 그래도 끝난 거 아니냐고 얘기할지 몰라요. 안 그렇습니다. 나의 이미지는 이런 거였습니다. 나는 휘파람 부는 사람이 되고 싶었어요. 나는 길이 끝난 곳에서 휘파람 불면서 새 길을 찾는 사람, 새 길을 내는 사람이 되고 싶었습니다. 백기완 선생님께서 나한테 그런 사람이라고, 자네는 바람처럼 달리라고 했습니다. 달리지 않는 순간 멎는 게 바람 아니에요? 자네는 반드시 그렇게 되라고 여러 차례 말씀하셨어요. 우리 모두 길이 끝났다고 좌절하지 말고, 길이 끝났다고 주저앉지 말고 다 함께 바람 불면서 새 봄길을 내십시다. 새 길을 내십시다. 그 길의 맨 앞에 내가 서 있을 겁니다. 여러분들과 어깨를 겹고 서 있을 겁니다. 여러분들 정말 수고하셨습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꽃다발, 꽃다발. 아.